안녕하세요. 발담주 주식투자입니다. 오늘도 코스피가 상승을 했고 그것도 1.56%로 비교적 조금 많은 상승을 했습니다. 근데 지금 일단은 뭐 상승하는 과정이 오전장만 해도 쉽지가 않았거든요. 일단 보면은 오전부터 해가지고 쭉 이제 오전 한 10시 정도까지 외국인 기관이 2,900억, 뭐 2,000억 정도 매도를 계속했어요. 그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외국인은 계속 매도세를 키웠고요. 요 밑에 노란 선이 이게 지금 외국인이거든요. 외국인은 계속 매도를 했는데, 근데 어느 순간부터 이제 기관은 더 이상 매도하지 않고 그 이후부터는 기관이 매수를 하면서 끝까지 이렇게 밀어 올리면서 그 지수의 상승을 이끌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한 오전 한 10시, 11시까지는 이렇게 하락을 유도하다가 차츰차츰 기관이 매도세를 줄이면서 점점점 매수세로 돌아서면서 플러스로 이제 올라가서 그때부터 쭉 계속 상승을 이어가지고 상승을 시켰는데 지수를 견인했습니다. 근데 외국인은 끝까지 매도를 하면서 마이너스 7천억, 마이너스 7천억을 외국인은 매도를 했고 기관은 플러스 7천억을 매수를 했습니다. 근데 어쨌든 외국인이 매도하는데도 불구하고 이 기관의 매수세가 더 강해서 그런지 지수는 상승을 했고요. 그리고 개인도 지금 또 추가로 매수를 하면서 지금 전반적으로 개인과 기관의 매수로 상승했다, 이렇게 조금 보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기관이 매수를 했고 개인도 매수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지수를 개인하고 기관이 합작으로 이렇게 올렸다. 외국인은 팔고 그렇게 이제 해석을 할 수 있는데, 어쨌든 오전에 한 11시까지만 해도 저는 이제 약 보합 정도 갈 거라고 생각했는데, 이렇게 막판에 이렇게 한번 올리다가 올릴 듯 하다가 한번 또 개미 털고 다시 재차 상승을 시켰어요. 지금 요 고점에서 계속 오전이든 오후든 개미 털기가 한 번씩 계속 나와요. 그래서 계속 털어내고 이렇게 초반에 안 가든지 아니면 빠질 것처럼 기관하고 외국인이 둘 다 매도를 막 하면은 더 빠지는 것 같다, 빠지는 것 같다 하면서 매도를 수익 난 사람들 내지는 아니 매수를 들어왔던 사람도 매도를 할 수 없는 분위기를 만드는 거예요. 그렇게 압박을 해가지고 어느 정도 좀 털리고 나면은 그때부터 이제 이렇게 지수를 올리는 거죠. 예. 그러니까 지금 최근 들어서 수법이 지금 계속 그렇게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코스피가 지금 현재 그렇게 가고 있고, 그리고 코스피는 지금 이제 종가 기준으로 이제 역대 최고가 신고가를 또 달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제 종가는 음봉이 나와서 그래도 음봉이 나왔지만 종가 기준으로는 최고가였는데 이제 그거를 이제 뛰어넘는 또 1.5%대 상승이 나오면서 3883, 이제 3900선에 다다랐고, 이제 뭐 3900이 뭐 거의 다 됐다고 봐야 되죠. 그럼 이제 곧 있으면 4000까지 올라가는 상황까지 이어질 것 같은데, 지금 오늘의 이 상승은 어떤 의미냐. 지금 여기서 약간 음봉 주면서 고점 한번 뚫었다가 음봉을 주면서 약간 조정, 조정 아닌 조정, 5일선 위에서의 조정을 한번 줬는데, 그래도 5일선 위에서 지금 어쨌든 오늘 양봉 나오면서 가파르게 또 상승을 하고 있고, 그래서 지금 5일선을 아주 가파르게 타고 올라가면서 계속 상승을 급등을 하고 있는 양상입니다. 그래서 지금 잘 여차하면은 뭐 한 번씩 이제 2%, 2.5%까지 코스피가 오르는 적도 있었잖아요. 여차하면은 내일이 진짜 4000 포인트, 4000, 코스피 4000을 보는 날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상승세가 어쨌든 좀 말이 안 되고 믿기지도 않지만 어쨌든 결과적으로 현실이 이렇게 이루어지고 있는 거예요. 그럼 뭐 현실이 이런 걸 인정을 해야죠. 그래서 지금 안 그래도 지금 에이펙 정상회담을 지금 앞두고 있잖아요. 경주에서. 이제 그걸 앞두고 더 어쨌든 기대감이라든지 여러 가지가, 그리고 미국하고 중국하고 뭐 어쨌든 관세 때문에 막 싸우고 해가지고 관세 무역 분쟁 때문에 조금 어쨌든 조정을 주고 그렇게 했지만 그런 거 다 차치하고 그냥 가파르게 증시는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에이펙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더더욱 더 증시가 상승해서 제가 보기에는 이제 4000선이 뭐 빠르면 내일이고요. 늦으면 다음 주에, 다음 주 에이펙 앞두고 4000 찍고 에이펙 되면 4100까지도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이 정도 상승세라면은. 물론 또 이제 조정이 나와야 되겠죠. 근데 지금 조정 나올 타이밍이 됐는데 이만큼 오르고 조정 한번 나오고 이만큼 많이 올랐는데 조정이 현재 안 나왔어요. 조금 더 갔다가 더 조정이 나올 수도 있는 그런 분위기인데, 그래서 지금은 아무도 지금 섣불리 예측을 못합니다. 그렇지만 확실한 거는 지금 가파르게 상승을 하고 있고, 이 지금 상승의 기울기가 너무 가파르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가파른 상승세에서 쉽게 꺾이진 않으니까 더 추가적인 상승으로 진짜 4천까지 내일이 목요일이고 그 다음날이 금요일이거든요. 이번 주 안에 4천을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잘하면. 그래서 어쨌든 그런 기대감을 가지고 지금 있습니다. 자, 삼성전자는 어저께 약간 음봉이 나왔는데 그래도 5일선 위에서 음봉이 나왔다가 오늘은 아래 꼬리를 달고 밑으로 쭉 빠졌다가 요 11선을 터치하고 이 11선, 요 파란색 11선을 터치를 하고 바로 꼬리를 말아 올리면서 또 이제 종가 기준으로 최고가가 됐습니다. 98,600원. 곧 있으면은 이제 1,400원만 더 추가되면은 이제 10만 전자가 될 거고, 10만 원이 이제 목전에 앞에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일 한 1% 뭐 상승하면은 곧 10만 원 되겠죠. 그래서 뭐 10만 원에 1%는 만 원이잖아요. 아니다, 아니다. 10만 1%는 1,000원이네요. 아, 안 되겠네요. 1% 상승은 안 되겠고 조금 더 상승을 한 2% 정도 상승하면 2,000원 상승하니까 그러면은 충분히 10만 원을 넘게 달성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기관은 매수, 외국인은 약간 매도인데 지금 뭐 가면 갈수록 기관과 외국인의 매수세가 자꾸 줄어들고 거래량도 자꾸 줄고 있죠. 그래서 약간 고점이 이제 다가오지 않았나. 그래서 추가적으로 또 가파르게 상승을 하기는 좀 힘들 것 같은 그런 분위기인데 그동안 또 너무 달려온 것도 있고 조정, 상승. 그래서 더 어쨌든 조금 더 상승을 할 거는 같은데 지금 조금은 거래량이 줄면서 이제 약간 이제 고점에서 약간 조정을 조금 거쳤다가 다시 올라가는 분위기가 되지 않을까. 지금 약간 조정 시점이 임박했다라고 예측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도 어쨌든 지금 빠질 듯 했다가 다시 올라가면서 다시 상승 추세로 전환이 되었고요. 자, 거기에 반해서 SK하이닉스는 오늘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큰 하락이나 상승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플러스 0.52%로 그래도 상승으로 마감을 하기는 했는데 지금 음봉을 앞두고 고점을 앞두고 그걸 이제 뚫지는 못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 곧 50만 원이고 이제 50만 2천 원까지 한번 찍었기 때문에 이제 다시 50만 원을 다시 찍고 더 넘어가느냐 안 가느냐 이제 그런 기로에 놓여 있고, 지금 SK하이닉스는 기관이 오늘 매수를 했네요. 그래도 오랜만에는 아니고 어저께는 매도했다가 오늘 매수를 했어요. 외국인은 매도를 했고, 그래서 지금 이제 또 추가적으로 또 상승할 수 있는 5일선 위에 또 양봉이 나왔기 때문에 또 내일 분위기 봐서 더 추가로 상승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LG 에너지 솔루션 2차전지주는 지금 계속 엄청나게 지금 고점을 높이면서 상승 중이고 오늘도 4%나 상승을 했습니다. 근데 초반에 상승했던 요런 장대 양봉만큼은 아니지만 조금 이제 상승세가 조금 누그러드는, 수그러드는 그런 상태로 지금 가고 있고 약간 좀 고점이 다가오지 않았나. 그리고 너무 연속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거의 7거래일 동안 장대 양봉 또는 상승을 하면서 조금 피로감이 쌓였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전고점을 이렇게 뚫은 이후로 또 추가적으로 이만큼 상승했기 때문에 또 어느 정도 고점 신호가 와서 조금 조정을 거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근데 지금 거래량이 그래도 줄지는 않고 유지가 되고 있고요. 기관이 계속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외국인은 매도를 했고요. 그래서 지금 약간 이제 고점 가까워지는 분위기인데 그래도 지금 전기차 2차 전지주가 지금 계속 상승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전반적으로 그 경주 에이펙 때 한국하고 미국 관세 협정이 좀 더 제대로 이루어진 게 발표를 할 수도 있다라고 하기 때문에 그때를 앞두고 이 2차 전지주랑 그 다음에 뭐 자동차, 현대차랑 기아차, 그리고 반도체 이 전반적으로 지금 더 급격히 상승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에코프로비엠은 오늘 약간 상승을 했다가 좀 빠지긴 했는데 오늘 고점은 7%, 종가가 3%로 마감을 했는데 지금 기관이 계속 매수를 했는데 오늘 기관이 매수가 없어요. 텅텅 비었어요. 텅텅 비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외국인이 매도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조금 올라갔다가 좀 빠졌는데 그런 것 치고는 지금 양호하게 지금 캔들이 잘 버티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아직 5일선 위에 타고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또 내일 또 상승의 또 흐름이 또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뭐 그렇게 나쁘지 않은 차트라고 보면 됩니다. 지금 2차 전지주가 지금 날아가고 있는 중이거든요. 현대차는 오늘 갭상승으로 시작했다가 빠졌지만 다시 아랫꼬리를 다시 말아 올리면서 다시 이제 반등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현대차 같은 경우는 고가가 3% 정도 상승을 했다가 종가로는 플러스 1.7% 정도로 마감을 했는데 현대차도 엄청 지금 가파르게 상승하고 있죠. 예. 근데 이 현대차가 그전에는 진짜 너무 이렇게 상승하지도 않고 계속 이렇게 머뭇거리다가 오랜만에 아주 시원하게 지금 상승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29만 9천원 요 지점까지 지금 얼마 안 남았는데 요거를 이제 뚫으면은 역사적 신고가가 될 건데, 그때 이후부터는 얼마큼 날아갈지, 지금 눌렸던 만큼 얼마만큼 날아갈지 참 궁금하긴 합니다. 그리고 에이펙 정상회담에 이제 관세 협상이라든지 이걸 실제적으로 발표를 하고 나면은 또 이제 실망 매물로 조금 하락할 수 있기 때문에 조금 29만원 근처에서는, 30만원 근처에서는 조금 투자에 주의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주목할 만한 이제 섹터가 지금 조선주인데, 조선주가 그동안 엄청나게 많이 상승을 했죠. 올해 들어서 도대체 얼마나 상승을 했습니까? 대략 한 요 정도 한 3만원이라 칩시다. 3만원짜리 한화오션이 거의 12만원까지 올라갔는데 또 지금 상승을 시작했어요. 그래서 지금 저점 대비 4배가 올랐는데 올해 초만 해도 이렇게 해서 1단 오르고 조정 거치고 2단 오르고 조정 거치고 이제 3단, 3단, 3판에 3파요. 예. 보통 1, 2, 3, 4, 5 이렇게 말하던데 이제 마지막 파동을 지금 뽑는 상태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는 이제 한화오션을 옛날에 초반에 막 이렇게 상승 시작할 때 막 거래 좀 하고 실제적으로 막 올라갈 때는 매도 매수를 많이 못 했는데 지금 또 상승을 시작했고 전고점을 뚫었기 때문에 지금 충분히 더 추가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있다고 보고 이제 다시 또 이 고점에서 매수를 조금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좀 조심히 이제 접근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한화오션이 지금 오늘 고점에서도 거의 10% 정도, 9.6%로 마감을 했는데 아주 가파른 상승세로 지금 조선주가 다시 또 날개를 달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수급은 기관하고 외국인이 매수를 했네요. 그래서 조선주도 우리 앞전에 이렇게 이제 전고점 뚫고 전고점을 만들고 두 번째 뚫으려고 실패하고 세 번째 이렇게 뚫었을 때 뚫고 나서 쭉 많이 올라갔잖아요. 이렇게 쭉쭉쭉 올라가다가 요 정도에서 머물고 더 이상 못 갔었는데 그 이후로는 횡보를 계속 하다가 지금 또 이제 어제까지는 못 뚫었던 양봉이고요. 오늘은 완전히 강력하게 다 뚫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지금 전반적으로 조선주 자체가 지금 같은 상승, 이렇게 지금 요 한화오션처럼 상승 추세로 지금 뭐 HD 현대라든지 현대중공업이라든지 이런 쪽 있잖아요. 다 지금 상승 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또 오늘 또 눈에 띄는 종목은 이제 전고점 돌파하고 신고가를 달성한 현대로템인데 방산주죠. 이제 K2 흑표전차 또 만들고 그 다음에 뭐 KTX도 만들고 하는데 어쨌든 그동안 이 방산주도 많이 올랐죠. 우크라이나하고 러시아 전쟁 때문에 이 방산주 한국의 K방산이 각광을 받으면서 엄청나게 이렇게 또 아까 전에 그 조선주 섹터만큼 많이 상승을 했는데 대략 한 뭐 5만원에서 지금 20만원까지 올라갔는데 지금 고점을 두 번 이렇게 조금 조정을 거쳤다가 다시 이제 돌파를 하면서 10%대 상승이 나오면서 강력하게 뚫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현대로템도 다시 이제 3차 상승을 앞두고 올라갈 것 같은 그런 분위기로 가고 있습니다. 지금 외국인이 매수를 많이 했고 기관은 조금 매수를 했는데 어쨌든 강력하게 지금 이제 전고점을 뚫었기 때문에 더 추가적으로 상승할 분위기로 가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한때 잘 나갔던 방산주랑 조선주에 다시 또 흐름이 들어왔고 다시 또 재차 상승을 하려고 하고 있고, 그 다음에 그동안 못 나갔던 2차 전지에 계속 돈이 들어가고 있고, 그리고 반도체는 5만전자, 삼성전자가 5만원일 때부터 해가지고 어쨌든 6월 4일 이재명 대통령 선거 이후에 그때부터 이제 쭉 계속 올라갔죠. 지수도 계속 상승했고, 그래서 지수도 이제 거의 이제 4천선을 바라보고 있는 상태고, 엄청난 상승을 하는 동안 어쨌든 반도체도 같이 많이 올라갔었죠. 그래서 전반적인 섹터가 지금 다 많이 올라갔던 것도 또 추가적으로 올라가고, 안 올라갔던 애들은 또 올라가려고 하고, 지금 그런 분위기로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내가 투자를 한다면은 좀 너무 고점이 나는 무섭다, 많이 오른 종목이 무섭다 하면은 방산과 조선주는 조금 많이 올랐으니까 조금 어쨌든 제외를 시키든지 하시고, 우리 2차전지 쪽은 지금 ESS, 지금 AI 때문에, AI 데이터 센터 때문에 전기를 엄청나게 많이 먹으니까 ESS가 많이 필요하다잖아요. 전기 저장할 수 있는. 그래서 ESS에 이제 배터리가 들어가는데 2차 전지가 이제 전고체 배터리라든지, 그래서 이 이슈로 지금 다시 그동안 2차 전지주가 엄청나게 눌렸었죠. 많이 하락했었는데 지금 이제 상승하는 분위기이기 때문에 이제 조금 두려우시면은 2차 전지가 막 상승 초입이니까 그런 2차 전지 쪽에 좋은 종목을 골라서 조금 매수를 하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네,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